어우, 게임 키자마자 무화과맛 쿠키가 지나가고 있네요. 꺼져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 뽑아볼 주인분은요, 조은토님이시고요. 토가 좋다는 얘긴가? <laughs> 자, 크리스탈 19만 개 우리 준비해 주셨고요. 자, 우리 주인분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맛 시즌 끝나고 지금까지 애지중지 모은 19만 개의 크리스탈과 12,000개의 무지개색 큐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전더리나 ancient는 마다하고 명함도 안 뚫린 에픽 쿠키가 꽤 많습니다. 구린 쿠키들 좀 그만 쓰고 싶어요. 제발 똥손 좀 구원해주세요 라고 말씀. 아니, ancient가 하나도 없으신데요? 아니, 근데 이렇게 레벨이 높으셔? 아유, 야, 열심히 하신 분인데 운빨이 더럽게 없으신 분이네. 아이고야, 탱커 쿠키가 하나도 없어서 펌킨파이의 PP로 지금 탱을 쓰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 우리 주인분 진짜 쿠키런 킹덤 열심히 하시는데 운빨이 그냥 쓰레기통에 들어가 버리신, 명함이 와, 거의 한 25개 정도가 없으시네. 오늘 우리 주인분 명함 다 뽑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명함. 오우, 그렇지. 서리왕두님 제발 오늘 한 번만 나와주세요.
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나. 천만에.
그렇지.
천군 돌격하라.
시작하자마자 명함 벨벳 케이크맛 쿠키, 우리 강영욱맛 쿠키 바로 등장했고요. 자, 이어서 바로 새로운 명함입니다.
너도 떡 좋아해?
나도 떡 좋아해.
뭐야 이건?
하늘의 보름달, 내 입에도 보름달.
하늘에 보름달, 내 입에도 보름달.
아, 달독.
작은 등불이 얼마나 많은
그렇지, 그렇지. 연속으로 막 나와주자. 막 나와. 우리 주인분 좋은 쿠키들 바라셨거든요.
불빛이 온 세상에 닿기를.
아이, 그래. 허브맛도 요즘 뭐 아레나에선 떡상했다고 하지만 그거는 고인물들 얘기고 우리 초보자들한테는 목화맛만큼 좋은 힐러가 없거든요. 하지만 퓨어 바닐라까지 나와준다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우리 주인분 권유드리고 싶은 거는 에클레어가 굉장히 좋은 쿠키인 건 맞거든요. 근데 요 녀석 삼성 정도까지만 딱 뽑고 그 다음에는 고급 쿠키로 해서 명함을 일단 다 뚫는 게 어떤가. 아, 좋다고 하시네요, 우리 주인분도.
마법 사건 사고 처리. 지금 당장 이 장소.
지금 당장 이 장소로.
이런 사건 경위를 설명해 주십시오.
그렇죠. 아몬드 맛도 이제 필수 쿠키 중 하나기 때문에 한번 딱 먹을 때 됐는데 잘 먹었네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바다요정
언제나 박물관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활짝 열려 있습니다. 사랑은 열린 문.
어떤 유물을 가져오셨는지 제게 보여주시겠습니까?
사랑은 열린 문맛 쿠키. 박물관은 언제나 활짝 열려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봤거든요. 그렇지.
나는 어디에서 왔을까?
데브시스터즈에서 왔지 이 녀석아.
지킬 거야, 친구들.
이어서 바로 아, 블랙레이저.
세상에 필요 없는 존재는 없어.
블랙레이저는 있으시네 또. 아니 근데 차라리 블랙레이저를 키우시지 라떼 말고. 그렇지. 아, 근데 누나 완제품으로 좀 나와요. 요즘 왜 이렇게 우리를 애간장을 태우는지 모르겠네 정말. 데브.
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 바로 나다.
그렇지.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
아, 그렇지. 마들렌맛 쿠키. 아유, 축하드립니다. 명함 계속 뚫고 있어잉. 근데 왜 고급도 아니고 왜 에클레어 픽업을 하는데 에클레어가 잘, 아, 그렇지 그렇지.
Double kill,
이렇게 느끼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에클레어 3연타.
triple kill.
마지막으로 한 마리. 아니 뭐 그래, 2년작도 해야 되니까. 그래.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그렇지. 마지막 에클레어. 에클레어는 우리 주인분께서 삼성까지만 찍고 고급 쿠키로 2년작 좀 뚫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고급 쿠키 뽑기 하다 보면은 에클레어가 또 나올 수도 있어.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게 누구더라?
이건 제가 드리는 잔입니다.
당신이 안 모셔도 돼요. 예? 아씨. 일단은 뭐 얘도 2년작. 2년작.
새로운 만남은 새로운 기쁨.
오! 난 얘가 제일 좋아. 얘가 가슴이 제일 웅장해져. 인정? 개멋있잖아.
함성을 질러라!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
외형적으로는 홀리베리 쿠키보단 뭐 바다요정, 서리여왕, 퓨어바닐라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등장 컷신으로만 비교하잖아? 난 얘보다 가슴이 웅장해지는 녀석을 본 적이 없어요. 와! 한 마리 더! 누구더라? 따라라따또. 아이고, 샤벳상어맛 쿠키. 아유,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주인분. 한 마리만 더. 아, 진짜 딱 한 마리만 더 뽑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주인분 솔직히 여기서 뭐 갖고 싶으세요? 홀리베리는 뽑았으니까 딱 한 마리만 더 먹고 싶다. 어떤 거 먹고 싶어? 아, 바다요정이 좀 갖고 싶으시다네. 아, 근데 저격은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날 거부할 순 없을걸?
아, 그래. 용구덱에 쓰이니까. 아, 근데 얘도 이제는 기분이 나쁘진 않아.
매력적인걸?
그렇지. 한 마리? 아, 한 마리는 좀 맛없는데요.
진군하라!
오!
얘들이여!
빛나는 은색 갑옷의 맹세를 잊지 마라.
자, 우리 에픽임에도 불구하고 레전더리급으로 안 나오는 레전더리 실론나이트 쿠키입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3, 2, 1! 그렇지. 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 너도 설원을 그리고 있느냐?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 제발!
쿠키가 내 노래를 들어주면 좋겠어. 달콤달콤 토핑, 알록달록 러블리, 파르페맛 쿠키예요. 뿅!
그래도 힐러 쿠키들은 그래도 다 뽑았네. 그 노란 녀석 빼고 그래도 대체가 가능하니까. 퓨어 바닐라 말고도 다른 대체할 수 있는 쿠키 많이 뽑아가지고 나름대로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약간 아쉽긴 한데 스킨 뽑기에서 우리 주인분 대박 한번 노려봅시다. 야, 다 새거다 그래도. 제발 극락, 극락 한 번만 가자. 극락, 오늘 극락 한 번도 못 봤다. 제발 극락! 어? 두 개거든요? 아래 거부터 눌러볼까요? 위에 거부터 눌러볼까요? 아, 위에 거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래 거부터. 아, 매콤하네. 아, 아이씨. 이어서 바로. 그렇지. 아, 제발 똑같은 거 두 번 나왔잖아. 나 있는 거 두 번 나온 거야, 얘들아.
음악이 필요하신가요?
자, 우한궁전의 연주가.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없는데. 아, 우리 주인분 민트 초코도 안 쓰실 건데. 아, 그나마 뽑을 거면 홀리베리 왕궁 무도가! 코카콜라 맛있다!
숨어도 소용없어.
왜 그래 도대체? 어? 야, 불타는 건포도 미쳤냐? 아니, 제가 연속 3번 나올 확률이 이렇게 높은가? 아, 차라리 다른 애들이 나와라. 왜 너가 자꾸 나오는 거야? 사람 미쳐가는 거 보고 싶어! 그렇지! 극락. 이게 진짜 여기에도 블랙레이즌이 있진 않겠지? 자, 첫 번째 갑니다.
우와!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눈설탕맛 쿠키는 언제든지 쓰일 수 있는 쿠키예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거 좌하단 갑니다. 3, 2, 1. 아니 진짜 미친놈이냐고 너!
나쁘지 않아. 우리 주인분 그래도 라떼맛 조금 키워두시긴 하셨거든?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근데 진짜 저 녀석 진짜 미친놈인가봐 진짜. 건포도도 이렇게 많이 먹으면 물려 이 녀석아.
숨어도 소용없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 명함도 좀 더 많이 뚫어드리고 싶었는데 14개 뚫었거든요, 명함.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다음에는 다음에 혹시나 또 신청해 주신다면 제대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